자, 안녕하세요. 계속해서 경제 용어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요 금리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보죠. 보통 이제 금리 그러면 기준금리를 많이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교과서에서 나오는 시중금리나 시장금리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금리가 나오면 꼭 함께 나오는 용어가 유동성이 있어요. 그래서 요 유동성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리가 뭐냐 하면요. 금리라는 말 잘 안 쓰는데 사실 뭐 이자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그러니까 뭐 실생활에서는 이자를 많이 쓰죠. 금리보다는. 돈을 사용하는데 들어가는 비용이에요. 금리라는 거의 뜻은. 그래서 우리가 은행에서 돈을 이렇게 빌리면 우리도 은행에 매달 돈을 주죠. 그거를 금리, 이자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 금리는 이렇게 퍼센테이지로 표시하죠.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오 퍼센트 뭐 이렇게 퍼센테이지로 표시를 하는 거고요. 원래 금리의 결정이 되려면 경제적 원칙에 따라서 가야 돼요. 그래서 수요와 공급에 따라서 금리는 결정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은행을 공급자라고 보고요. 그 다음에 그 고객을 수요자라고 보면 고객의 대출을 받으려는 고객의 숫자가 늘어나게 되면 당연히 은행은 한계가 있고요. 그러면 금리 자체가 올라갈 겁니다. 그러니까 비용이 많이 들겠죠. 돈을 빌리는데. 근데 반대로 수요는 적고요. 그 다음에 공급이 늘어나게 되면 금리는 싸지겠죠. 당연히 대출을 받으려는 사람은 정해져 있는데 대출을 해주겠다는 은행들이 많아지니까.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공급 곡선하고 수요 곡선이 움직이면서 균형점을 찾아가는 여기가 적정한 금리가 돼야 되는 거겠죠. 그리고 이게 시장 금리가 돼야 되는 거고요. 근데 사실 현실적으로는 그렇게 안 되고 있죠. 경제 상황에 따라서, 그러니까 금리 자체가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요 금리를 경제 상황에 따라서 정부가 정책적으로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걸 보통 기준금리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기준금리는 다른 금리의 기준이 되는 금리예요. 이게 뭐냐 하면 우리가 보통 그 이자율이라고 얘기하는 건 시장에서 혹은 시중에서 은행들한테 우리가 돈을 빌리게 되면 여기에 이제 주는 이자를 이자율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우리 고객들의 은행은 여기에 시중은행인데 여기 시중은행들의 또 은행이 있을 거 아니에요. 여기 은행들도 돈을 빌려와야 되니까 그 은행들의 은행은 한국은행이죠. 그래서 한국은행은 직접적으로 고객을 개인을 상대하지 않고요. 은행들만, 은행들만 상대해가지고 돈을 빌려주고 여기도 이자를 받겠죠. 그때 받는 게 기준금리예요. 그래서 이 기준금리가 기준이 되면 요걸 갖다가 여기에 이제 가산금리를 얹어가지고 대출금리나 예금금리를 결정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보통 금리가 소비자들, 그러니까 고객이 대출금리가 결정이 나는 건 고객의 대출을 했을 때 금리가 오 점 이 퍼센트다 그러면 기준금리는 이거보다 상당히 낮겠죠. 보통 삼 점 오 퍼센트 이렇게 기준금리를 잡게 되면 여기에 가산금리를 예를 들어서 일 점 칠 퍼센트를 얹어야 고객이 실제 대출을 받는 금리가 나오는 겁니다. 요렇게 금리가 결정이 되는 거고요. 기준금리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결정이 되냐면 이런 뉴스들 보셨을 거예요. 금통위가 금리를 동결했다, 뭐 이런 거 많이 들어보셨죠. 그래서 기준금리 같은 경우에는 한국은행의 금융통화위원회라는 곳에서 결정을 하게 됩니다. 현재가 지금 이천이십사 년 사월이고요. 현재 기준금리는 삼 점 오 퍼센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시중금리 혹은 시장금리라고 하는 건 뭐냐 하면 일반 고객이 금융기관, 은행 등에서 대출이나 예금 등을 할 때 적용되는 금리를 시중금리라고 얘기를 하게 되죠. 그리고 그렇게 되는 거는 기준금리가 기준이 되는 거고요. 자, 마지막으로 그러면 유동성이라고 표현할 때 이 유동성은 뭐냐? 왜 금리라는 용어가 나오면 유동성이 따라 나오냐 하면요. 유동성을 자체의 사전적인 의미는 뭐냐면 자산을 필요한 시기에 손실 없이 화폐로 언제든지 바꿀 수 있는 정도를 유동성이라고 해요. 근데 우리가 금리를 얘기할 때 나오는 유동성은 화폐의 유동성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화폐가 얼마나 움직일 수 있는지 그 화폐의 유동성을 얘기하는 거고요. 여기서 유동성이란 개념은 통화의 개념과 비슷하고요. 보통 뉴스에서 시중에 풍부한 유동성이 확보됐습니다 라거나 아니면 한국은행이 실시한 유동성 공급 정책이 어쩌고 하는 뭐 이런 멘트들로 많이 나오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보면요. 시중에 돈이 많이 풀리면 통화량이 당연히 증가하고요. 통화량이 증가하면 유동성이 좋아졌다라고 표현을 하게 됩니다. 이게 왜 그러냐 하면은 경제 상황을 우리의 몸에 비유할 때 이 통화 화폐의 유동성, 이 유동성 자체를 혈액으로 보거든요. 그래서 유동성이 잘 돌아야, 혈액이 잘 돌아야 경제가 튼튼한 겁니다. 근데 이게 또 유동성 자체가 너무 많아도 문제, 그리고 너무 적어도 문제가 발생하게 돼요. 이 내용은 너무 많아서 생략을 하는데 그건 나중에 다시 말씀을 드려보죠. 여튼 그래서 금리와 유동성을 얘기할 때 이 금리를 낮추게 되면, 금리를 인하하게 되면 당연히 통화량이 증가할 거고요. 그러니까 금리가 인하됐을 때 통화량이 증가하는 이유와 원인은 제가 다음 시간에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금리가 인하하게 되면 통화량이 증가하게 되고, 통화량이 증가하게 되면 화폐 유동성은 높아지는 거죠. 반대로 금리가 상승하게 되면 통화량은 시장에, 시중에 공급되는 통화량 자체가 줄어들겠죠. 그렇게 되면 유동성이 줄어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줄어드는 유동성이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크기 때문에 정부는 이 금리를 가지고 유동성을 조절하게 됩니다. 그래서 금리를 인위적으로 경제 상황에 맞게 바꾸는 것을 금리 정책이라고 하는 거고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금리하고요, 기준금리, 시중금리, 그리고 유동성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봤고요. 어, 다음 시간에는 이 금리가 전반적으로 경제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